안녕하십니까. 자유민주주의 청년들에서 활동하고 있는 조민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망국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은 여기에 계신 애국자분들이 모두 알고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 이재명이 부정선거로 취임한 후 우리나라는 중국 공산화로 흘러가고 있고 지금 우리 국민들은 그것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윤석열 대통령님이 사기 탄핵으로 물러나시고 불법 구속으로 구치소에 계신 상황에서 지금 싸울 것은 우리 애국자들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불법 구속, 불법 탄핵에 일단은 응하기로 했다면서 구치소에 들어가셨고, 다만 우리 국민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가신 겁니다. 나는 우리 국민들에게 이 위험한 상황을 알렸으니 우리 국민들이 이제 나서 주어야 한다 라며 우리 국민들에게 피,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호소하고 계신 겁니다.
맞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그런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지하는 우리가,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이 투표 시스템을 정상화로 돌려놓고 우리 공산 세력을 물리치는 것밖에 우리에겐 임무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사기 탄핵으로 들어가시고 사월 팔일 날에 자유대학에서 집회 윤 어게인이란 것을 창시했습니다. 자유대학 대표 박준영 대표는 그때 윤 어게인이란 슬로건을 내세워 우리 국민들을, 우리 국민들 앞에 앞장서서 우리 국민들에게 용기를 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만 자유대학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라도 그것에 앞장서 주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싸워야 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나라는 너무나도 빠른 속도로 공산화가 진행되고 있고, 우리가 이 대한민국을 공산화를 저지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면 여러분들이 싸워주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저는 목숨을 걸고 싸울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목숨 걸고 싸워주시겠습니까?
그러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목숨 안 걸어도 목숨 거는 거랑 똑같아요. 목숨 안 걸고, 안 걸고 싸워서 우리나라 이제 넘어가면은 공산주의의 개가 되는 겁니다. 목숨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목숨을 안 걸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목숨을 걸고 앞장서서 이 자유대한민국 지켜냅시다.
지켜냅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